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가 특집 좌담으로 한국교회는 코로나십구 이후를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있습니다. 예장통합총회와 예장합동총회장에 이어서 오늘 스튜디오에는 기독교대한감리회 감독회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윤보환 감독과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장 육순종 목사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가 석 달 넘게 계속되고 있는데요. 교단들의 그 교회들 상황이 어떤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윤보환 감독님, 그 감리교 내 교회들은 좀 어떤 그 시간들을 보내고 있으세요?
뭐 모든 교회들이 다 그렇듯이 어, 뭐 거리두기, 또 예배, 영상 예배 이렇게 하는데 우리 그, 어, 대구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가장 피해를 많이 입었는데 어, 이번에 아주 어, 단합하는 기회가 또 거꾸로 됐습니다. 그리고 예배도 어, 자기들끼리 이제 서로 연합하면서 또 어, 그 지역별로 영상 예배도 따로따로 이제 제작하면서 예배를 서로 공유하고 그래서 잘 대처했습니다.
그 육순종 총회장님 어떠세요? 기장 교회들도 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요?
예, 어, 저희 교단은 이번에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을 했는데요. 어, 교단하고 지교회하고 계속 소통을 하면서 어, 교단의 교회가 질문하면 교단이 응답하고 하는 과정에서 한 다섯 번의 목회서신을 냈습니다.
아, 다섯 번.
어, 다섯 번 내서 이제 지난주까지 다섯 번째를 냈고요. 그래서 두 주씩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두 주씩 연장할 때마다 저희들이 이제 서신을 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고, 어, 교단이 잘 따라줬습니다.
음.
또 코로나 어, 대응 상황실을 총회에 만들어서 운영하면서 이 모든 상황을 좀 어, 스크린하고 좀 대응하고 대비하는 그런 작업을 쭉 해왔습니다.
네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이제 오월 오일까지가 정부에서 정한 사회적 거리두기 그 이제 기간이고요.
네.
우선 뭐 교회는 좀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한다라고 해서 방역 지침만 잘 지키면은 이제 예배를 재개할 수 있게 했단 말이죠. 근데 이런 면에서 우선 그 예배를, 그러니까 현장 예배, 현장 예배를 재개할 수 있는 준비들은 좀 갖춰져 있다고 보세요?
음. 어, 전반적으로 잘 준비가 돼 있다고 어, 보는데요. 하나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요구할지 모르겠지만 아, 규모가 작은 교회는 사회적 거리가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공간 자체가 작은데.
어, 어, 예, 자체가 그래서 한 뭐 열 명, 열다섯 명밖에 안 나오는 교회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리를 어떻게, 저희도 오백 명, 오백 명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인데 한 백 석 나오더라고요.
아, 지금 윤 목사님 하시는 교회에서.
예, 저희 예, 예, 교회가. 그러니까 이제 작은 교회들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가장 뭐 마스크 쓰는 것도 가능하고, 뭐 그다음에 발열 체크도 가능하고 다 한데, 거리두기가 조금 어려움이 좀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 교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기장 상황은 이렇고, 그러면은 윤 감독님 어때요? 그 좀 사회적 거리두기를 두면서 예배를 재개할 수 있는, 그 현장 예배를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들이 좀 교회들이 돼 있을까요?
여전히 이제 교회라는 그 한계가 공간의 한계거든요. 그 공간의 한계를 가능하면 이제 소독제를 많이 쓰도록, 그래서 어, 그 사회적 거리두기, 두기가 이제 좀 좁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요구하고 있으니까, 어, 이, 에, 그 소독제를 의료 소독제, 에, 또 손 소독제뿐 아니라, 어, 이, 이 방역 물품들을 의료 소독제까지 좀 사용하도록 해서, 에, 이 거리두기의 그 고-, 공간의 고-, 그 제약들을 조금, 어, 약간의 밀착이 되더라도 좀 문제가 안 되도록 정부 지침을 따르면서도, 예, 소독제를 잘 사용해서 손 소독제, 또 이 건물 소독제, 또 의료 소독제를, 어, 잘 쓰고, 또 마스크는 예배 시간에 벗지 않도록 이렇게, 예, 지침을 내리면서, 어, 행하고 있는데 여전히 뭐 어렵긴 한, 합니다. 공간에 대한 제약 때문에. 그러나, 어, 스스로 안 나옵니다. <laughs> 노인들은, 에, 노인들은 안 나오고 좀 자기가 몸이 약하거나 큰 수술을 했다거나 그러면 이제 안 나오고, 그래서 저절로 잘 돼가고 있, 있는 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요즘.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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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면에 그게 이제, 어, 또 그 예배에 대한 그 소홀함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더, 어, 많이 있습니다.
아, 바이러스 상황의 장기화에 대한 그 온라인 예배 외에 혹시 조금 더 뭐 교단 차원에서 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좀 준비하고 계시는 정책적인 부분들도 좀 있습니까?
음, 정책적인 부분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의논해 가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에, 제가 이제 감독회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지만 우리 연회 감독님들이 열두 분이 계셔요. 그래서 이제 수시로 감독회의를 하고 또 본부에 있는 임원들이 티에프팀을 일찍 구성해서 계속 해왔고, 그다음에 지침서와 목회서신을, 어, 아주 여러 차례 내면서 지침해 왔는데, 그리고 이제, 어, 평신도 단체장들이, 어, 정기 기도회 시간을 만들어서 기도하자, 기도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 그런 것들과 더불어서 이제 앞으로 교단적 차원에서는 어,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일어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어, 교단적 차원에서 이제 교회들이 어, 자체적으로 자생력을 가질 수 있도록 어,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마스크와 또 소독제와 이런 업체들과 유기적 관계를 지금 맺어가고 있습니다.
감리교에서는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고 기장에서는 어떤 좀 정책적인 부분들이 좀 있는지, 그리고 아까 지금 윤 감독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온라인 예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제 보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혹시 기장에서도 이런 온라인 예배에 대해서 좀 더 보강하실 계획이 있으신지요?
예, 저희들도 이제, 어, 지난주부터, 어, 코로나 상황, 상황실을 코로나 이후에를 준비하기 위한 그 또 전략실로, 어, 이제 바꿨습니다. 바꿔서, 어, 이십삼 일부터, 어, 매주 목요일 날 모여서 대담을 하고 집담회를 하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많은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그 총회가 좀 스튜디오 기능을 좀 갖췄으면 좋겠다. 그런 요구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활절 예배랄지 또 교회학교 콘텐츠랄지 그런 것들이 이렇게 좀 막 총회가 준비해서 좀 교회에 줄 수 있는 그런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요구도 실제 좀 있습니다. 있고, 그다음에 온라인 예배가 지금은 그냥, 어, 온라인 지금 양극화가 좀 돼 있죠. 예, 잘 준비된 교회는 잘 하지만, 어, 준비 안 된 교회를 향해서 저희들이 안내도 하고 유튜브 하는 방법도 알려주기도 하고 또 더 작은 교회는 뭐 카카오 통해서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툴이 도구가 있더라고요.
네, 네.
안내도 하고, 어, 이제 줌 화상회의도 저희들이 이제 안내도 하면서 계속 이제 저희들도 연구하면서 안내를 하고, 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온라인 예배를 강화하는 쪽에 관심들이 많으세요.
예, 그렇죠. 어차피, 어차피 현장 예배와, 어, 온라인 예배를 동시에 같이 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현, 현장 예배도 오프라, 그건 오프라인도 사람들이 목말라 하기 때문에 오프라인을 또 다시 한번 재구성할 필요가 있겠다. 그러니까 정말 하이타치가 되는 사람들이 모였을 때 정말 예배다운 예배로 회복될 수 있도록, 어, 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똑같은 어디서 예배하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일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사실 코로나 확산으로 가장 이제 그 교회들에서 이제 주목받고 떠올랐던 게 사실은 작은 교회들이에요. 작은 음, 교회들이 음, 너무 힘겨운 상황들을 맞이했기 때문에 뭐 그나마 이제 좀 다행인 게 임대료 미자립 교회들 같은 경우, 상가 교회들 같은 경우 임대료를 지원해주는 그런 협력도 있었고, 그런 면에서는 한편으로는 참 다행이긴 한데, 이게 사실 앞으로 계속 임대료를 지원해주는 방식으로 미자립 교회를 도와갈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좀 어떤 방식으로 이런 작은 교회들이나 미자립 교회를 좀 도울 수 있을지 윤 감독님 어떨까요?
제가 제안하고 지금 이제 실천해 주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에서 실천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 교회의 작은 교회 목회자를 부목사처럼 어, 이제 예, 관계를 맺는 겁니다. 그래서 큰 교회에서 부목사가 열 명이면 열한 명, 열두 명을 좀 두는 거로 하고 그 두 명은 생활비를 지원하고 자기 교회에서 예배 드리게 하고 그다음에 큰 교회 행사할 때는 불러서 행사를 같이 하면서 좀 또 교회에 대한 일도 배우게 하고 또 그런, 그런데 이제 교회 그 차량이 좀 오래돼서 폐차하거나 좀 팔만할 때는 좀 그런 교회 지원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어, 먹고 살고 생활이 지금 이제 밖에 나가도 돈 버는 것도 이제 어려워졌거든요.
네. 네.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 큰 교회들이 어, 교단적으로는 이제 부담금이나 이런 세금들을 좀 줄여주는 거 하고 큰 교회들이 유기적인 관계로 해서 어, 작은 교회 목사들을 부목사처럼 관계를 맺으면서 부목사의 월급만큼 못 주지만 그래도 어, 이 그 뭐랄까 최저 생계비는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지원하는 것들을 연구하고 지금 같이 이제 공유해 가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네. 음, 자연스럽게 좀 큰 교회, 작은 교회가 서로 섬겨주는 그런 모델이 나와야 된다.
네.
어, 육순종 목사님 기장총회에서도 이 미자립 교회나 작은 교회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으시죠?
일단 현장을 교단이 깊이 알아야 되겠다. 일종의 사회적 안전망이거든요. 교회끼리 안전망을 만들어야 되는데 좀 더 깊이 들여다볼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백 명 이하의 오십 명 이하의 교회 가운데서 단단한 교회들이 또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려울 땐 뭉쳐서 교회가 헌금도 줄지 않고 잘 버티는 교회가 있고 또 속절없이 무너지는 교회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교회를 잘 살펴서 좀 대안을 준비해 줘야 되겠고, 우리가 지속적인 사회적 안전망을 통해서 교단이 할 수 있는 대로 기금들이 계속 기금들을 가지고 계속 도와주고 있는데 도와주는 것은 계속 해야 될 거고, 아까 목사님 말씀처럼 또 큰 교회가 연대해서 돕는 것. 더 중요한 것은 작은 교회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일어설 수 있도록 그 좀 목회적 방법을 지원하고, 그다음에 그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그리고 왜 교회가 존재해야 되는지, 왜 이런 상황에서도 교회가 꼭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서로 이유를 묻고, 음?
음.
또 본질적으로 우리가 왜 이 사회 속에 존재해야 되는가를 묻고 고민하면서 어, 정말 교회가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정말 중요하다. 교회가 꼭 필요하다. 우리가 꼭 존재해야 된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어, 격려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맞는 맞춤형 전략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 명 미만의 교회가 필요한 목회적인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이하의 교회들, 또 그 백 명 이쪽 쪽 교회들, 그래서 다양한 교회들을 보면서 좀 디테일을 가지고 교회들을 지도하고 연대하고 좀 보살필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두 분 말씀해 주신 대로 작은 교회들에 대한 지원은 이제 각 교단들이 하고 계시긴 하지만 어, 사회 전반으로 봤을 때는 이제 우리 사회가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이전과 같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됐거든요.
그렇다면 교회 연합 사업이라는 부분에서도 이전과는 좀 다른 방향의 연합이나 협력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육 총회장님 어떻습니까?
네. 교회가 이 기회를 통해서 사회적 공신력을 높여가야 되는데 사회의 믿음을 좀 신뢰를 줘야 될 텐데 여기 중앙에서 어떤 연합은 상징적인 의미는 있지만 실제적으로 가능한 것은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교회 연합이 지역 바닥에서의 연합이 일어나야 되겠다.
음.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가고 그래야 이 실제적인 효과적인 그 연합이 되고 사업도 뭐 우리 동네 시장 살립시다. 그래서 재래시장 살립시다. 그러면 우리 교회 혼자는 부족하니까 우리 이제 수유동이나 강북이나 이런 교회에서 같이 모여서 지역을 돕고 살릴 때 이제 교회의 이미지가 많이 좋아지기도 하고 또 서로가 힘을 낼 수 있고 그래서 막 그런 공동 대응이 필요하고 공동 대응 형식은 역시 지역 단위로 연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을 저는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음. 지역적 연대, 지역적 네. 연합을 해야 된다. 윤 감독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회와 사회가 어, 떨어질 수 없는 연합으로 가야 된다. 예를 들면 어, 저희 교회에서 이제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식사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식사를 못 할 때 저희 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밖에서 나가서 식당으로 가라. 아, 뭐 이게 시, 더 심각해져서 식당에 못 가긴 했지만 에, 초반에 이제 식당으로 가라. 가족들끼리 에, 식당 가서 아, 여기 요새 어렵죠. 우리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어, 여기 식당이 어려워져서 어, 교회에서 식사를 하지 않고 여기 식당에 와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에, 사회적 연합이라는 거 작, 작지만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에, 이런 위기를 함께 교회가 공유하면서 함께 에, 격려하는 그런 사회적 연합이 이루어지면 에, 복음에 대한 가치도 높아지고 또 세상이 교회를 보는 모습도 다 달라질 것이다. 그래서 교회, 교회와 어, 교단 또 그리고 작지만 크지만 어, 이런 사회 주변에 대한 연합이 어, 이루어질 때 에, 교회 방향이 좀 아름다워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어, 진보와 연합에, 보수와 연합에 이루어져야 된다. 어, 진보는 진보대로 가고 보수는 보수대로 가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복음의 틀 안에서 함께 가야 된다는 거죠. 어, 그 교리적이나 또는 사상이나 이념을 뛰어넘어서 복음으로. 어, 진보도 가장 진보적인 분이 예수님이죠. 가장 보수적인 분도 예수님입니다. 그러면서 복음 안에서 함께 연합해 가서 어, 이, 이 교단장 회의도 있고 또 우리 엔씨케이도 있고 또 한교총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교단과 교단의 연합을 통해서 사회적 어, 방향을 제시하고 그 연합을 통해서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교회가 손을 내밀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충분히 모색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자, 지금 우리 국민들이 지난 삼 개월여 동안 코로나십구와 정말 긴 사투를 벌였고 또 지금도 벌이고 있습니다. 어, 한국 교회와 우리 사회를 위해서 우리 두 분, 두 총회장님께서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윤 감독님부터 한 말씀 주시죠.
어, 너무 수고 많이 했죠. 정부도 수고했고 또 의료진들 특별히 보이지 않게 군경들 또 소방대원들 너무 많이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게 이제 어, 용역하는 청소하는 주변에 그런 분들 가장 그 어, 열악한 그 환경을 접해야 되는 분들까지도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또 어, 교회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너무 이 수고를 통해서 잘 연합하고 또 배려하고 하나 되는 음, 내 수고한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격려합니다.
네. 윤 목사님 한 말씀 좀 해주세요. 희망의 메시지 하나 좀 전해주십시오.
어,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이즈가 줄고 속도가 줄어도 행복할 수 있다. 어, 삶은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고 행복하다. 그 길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새로운 오만의 새로운 믿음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면 우리는 꼭 승리하고 영광스러울 수 있다 하는 기대를 가지고 예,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사회도 교회도 다 위기이기는 하지만 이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두 분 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열 명 안팎으로 크게 줄어들면서 이제 현장 예배가 재개될 수 있는 상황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도 일부 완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방역 관계자들은 아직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면서 경계를 계속 거듭 당부하고 있는데요. 기다렸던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가 방역과 안전에 대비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와 사회 공동체 모두에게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CBS 뉴스가 마련한 특집 좌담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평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